안녕하세요, 고객님. 신뢰로 중개하는 광주광역시 남구 주월동 대표부동산 골드클래스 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깔끔하면서 아이 키우기도 좋은 아파트를 찾고 있어요.
마침 잘 오셨네요. 광주광역시 남구 주월동에 위치한 제석산 호반힐하임 아파트가 고객님께 딱일 것 같아요.
어떤 점이 잘 맞을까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제석산 호반힐하임 아파트는 687세대, 총 11개 동으로 최고층은 20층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992대, 세대당 1.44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단지 내 어린이집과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가 있고 단지와 가깝게 학교들이 위치해 있어 학세권 단지라고 할 수 있답니다. 연못 분수대 및 조형물이 눈여겨볼 만하고 전기차 충전소도 여유 있어 입주민 만족도가 좋습니다. 면적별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에 더보기랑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제석산 호반힐하임 아파트의 특징을 보면 우선 공원처럼 꾸며진 자연 친화적인 면이 가장 큰 장점이죠. 단지 뒤편이 제석산으로 공기가 좋고 동강 거리가 매우 넓어 조망권을 전혀 해치지 않아요.
확실히 매력 있네요. 혹시 다른 편의시설도 있나요?
그럼요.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에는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과 같은 운동시설이 있고 자녀들이 이용할 수 있는 독서실과 스터디룸도 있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단지에는 조형물과 예쁜 조경으로 미관도 좋게 설계되어 있고 단지 안에 숲속 산책로, 연못 분수대, 단지 쉼터가 있어 여유로운 휴식을 취하기에 좋답니다. 그리고 단지 앞 대형마트 및 여러 업종이 입점해 있는 상가와 바로 연결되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단지 내는 굉장히 매력적인데 입지는 어떨까요?
매력적인 단지 내부만큼 입지도 굉장히 좋은데요. 장산초, 삼육초중고가 도보 7분, 단지 앞에 대광여고, 서진여고 등 여러 학교가 위치해 있어 아이들 교육에도 좋은 환경이에요.
학교 걱정은 없겠어요.
그리고 주변에는 제석등산로로 연결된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전남대, 조선대학교 병원 차량 8분, 광주월드컵 경기장 차량 8분, 이마트가 차량 8분 거리에 있는 문화생활권 단지입니다. 교통정보로는 개통 예정인 백운광장 2호선 도보 5분, 단지 가까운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광주종합터미널 차량 14분, 차량으로 10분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제2순환로와 호남고속도로를 이용하면 타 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이렇게 설명만 들어도 너무 좋은 아파트 같아요.
이외에 광주광역시 남구 주월동 상가 및 아파트에 대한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